흩어진 제자는 어디에 있으면 되겠습니까?
分散的门徒们应该在哪里？
어디에 있는 게 중요하죠.
在哪里很重要。
어디를 가든지 찾아내야 될 곳이 있습니다.
无论去哪里，有应该找出的，
이 속에 있으면 됩니다.
只要在这里就可以。
이게 전체가 24인데 응답은 25 영혼으로 오게 돼 있어요.
这全体是24，但是应允会以25和永远到来。
두 번째로 어디에 있으면 되겠습니까?
第二个应该在哪里呢？
그리스도께서 주신 mission 속에 있으면 돼요.
只要住在基督所赐的使命里，
그게 일곱 망대, 여정, 이정표입니다. 이 속에 딱 있으면 돼요.
只要那就是七望罗、七旅程、七里程碑，只要住在这里就可以，那么自然会出现的。
그러면 나오게 돼 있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뭡니까?
那最后是什么？
이 역사가 일어나는
是能够兴起这般神的做工的，
현장 속에 있어야 됩니다.
在现场里，
자, 여기 주로 누구 있느냐? 바울을 통해서 많이 일어났어요.
这些主要通过谁兴起呢？是通过保罗兴起了很多，
그래서 바울이 선교사 중에서는 제1호가 되는 겁니다.
所以保罗在宣教士当中可以排第一位。
여러분이 축복받는 오늘도 많은 하나님의 나라 이루어지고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질 겁니다.
愿各位蒙受这般的祝福。今天神的国会降临，神国的事会成 就。
지금 믿으셔야 됩니다.
现在要相信，
여러분은 언약 잡는 순간에 하나님 나라 이루어져요.
大家持定圣约的时候，神的国会成就的。
여러분이 언약 잡고 기도하는 시간에 여러분이 가야 될 곳과 관계 있는 곳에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져요.
你们持定圣约的时候，你们要去的地方与你们相关的地方，神国的事会成就。
그래서 안양 지역과 전국 세계 목사님들은 새로 시작하세요.
所以安阳和全国世界的牧师要重新开始，
24제자 12군데만 세우세요.
在24门徒只要在12个地方树立就可 以。
뭐 놀라운 일이 나면 딴 거 먼저 하면 안 돼요.
那
24 할 수 있는 제자를 12군데만 세워라.
么会兴起奇妙的神的做工，不应该做别的，应该在12处树立能做 24的门徒，要持定为圣约。
그걸 언약으로 딱 잡으세요. 모든 선교사님이 돌아가서 24 할 수 있는 제자를 12군데 세운다.
所有的宣教士回去之后，应该能够在12 处树立能做24的门徒，做看看，
해보세요. 새로운 놀라운 능력을 볼 것입니다.
会看见神新的奇妙的能力。祷告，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向神献上感谢，
세계복음화의 새로운 시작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感谢神赐给了世界文化的新的开始，
참된 부흥운동 일어나게 하옵소서.
愿能够兴起真复兴运动。
세계교회 문을 닫고 있습니다. 막을 수 있는 제자를 세워주옵소서.
世界教会正在倒闭，愿能够兴起能够阻挡的 门徒。
한국 교회도 문을 닫고 있습니다. 막을 수 있는 목사님들을 세워 주옵소서.
韩国教会也正在倒闭，愿能够树立拦阻的牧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奉 Jesus 基督的名祷告，阿门。